추격이 약간 느려지지.
I'm on it.
좋은 선택이에요.
Ok, je surveille la zone.
Moving to Overwatch.
On Overwatch.
Explorando.
<laughs> 다음 턴에 이제 아 다음 턴에 이제 찍고, 이번 턴에 찍고. 뿅! 에베베베.
Eyes on target.
어, 신맨이 하나 껴있잖아. Thank you. 아이, 징그러.
The alien flight computer could prove to be extremely useful in our own research. Please take great care in returning it to the base in one piece.
신맨 하나 껴있는 거는 나름 고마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거 시야가 혹시 혹시나 이거 아, 안 될 것 같은데. 되면 대박인데. 보여. 죽어라, 벌레 같은 놈. Nice. 하나 잡고 시작.
Muerto.
신맨이 스나지를 시작하는데 되졌어요.
Ok, je surveille la zone.
Eyes peeled, Commander.
On Overwatch.
Poniéndome en guardia.
튄다. 가자, 도망가자. 이러면 다섯 마리 남았지? 튀어요. 튀어요.
Understood. Moving out.
애들 어떻게 있나? 여기 앞에 하나, 옆에 하나. 일단 튀어요.
Time to motor.
쭉 빠져. 캠 어디 갔나요? 빡겜하고 있잖아. 빡겜할 때는 원래 키기 힘들어.
A la orden, comandante.
Comandante.
A dar caña.
잠복.
Eyes peeled, Commander.
Roger that. Scanning.
핑계라니 <laughs> 얼마 신경 쓰는지 알아요?
Hey, you hear anything?
집중력의 약 칠십 퍼센트가 캠으로 넘어간다고. 굉장히 신경 많이 씁니다. I'm your man. 음, 일단 들어가서 여기서 빼꼼빼꼼 하면서 시야 봐야겠다.
Running.
빠져. 나머지 인원은 전투를 준비하라.
Roger, I've got eyes on.
Roger that. Scanning.
여기서 성공해도 한 명 놓으면 세지군가요? 아니, 이 상황에서 한 명 정도는 죽어도 일단은 그럴 수 있다 정도예요.
Nous ne sommes pas seuls.
한 명 죽을 수도 있어.
Got it.
감수해야 될 부분이야. 저 앞에 있지.
Overwatch, aye aye.
Chut! Vous n'avez rien entendu?
두 명? 두 명까지도 그럴 수 있긴 한데 안 그랬으면 좋겠다 수준이죠. 그럴 수 있긴 해. 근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 아, 자꾸 이쪽으로 오냐? 이 앞을 비워야겠는데? 여기 있다가 집중 포화 맞고 뒤지겠는데? 집중 포화각이에요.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 이 자리에. 저놈들이 이쪽 이 사이를 건너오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우린 좀 더 뒤로 빠지면서 이 연패를 이용하지 못하게 부셔버릴까, 이거? 부시면서 빠질까? 빠지고
J'y suis déjà.
빠지고.
Roger, I've got eyes on.
이 자리 좀 애매한데. 더 뒤로 빠질 데는 없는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On Overwatch.
Got it covered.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라.
¿Qué ha sido eso?
더 이상 못 빠지지. 딱 여기까지지. 더는 못 빠져.
Eyes peeled, Commander.
Roger that. Scanning.
여기서는 뒤로 물러날 데가 없습니다. 딱 여기까지예요.
Shh, ¿oís eso?
들어와. 안 들어와. 옆으로 가나? 아니야, 여기 있어야 돼.
Affirmative, covering now.
Roger. I've got my eyes on.
들어와.
Silencio. ¿No habéis oído nada?
와라. 와라. 아, 와라.
Scanning.
Moving to Overwatch.
Roger. I've got my eyes on.
¿Quién hace ese ruido?
저 왔다 갔다 하고는 있는데 안 들어오는데 여기? 여기 함정인 줄 알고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Roger that. Scanning.
Affirmative, covering now.
Overwatch. Aye, aye.
일단 여기 들어오기만 하면 우리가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Qué ha sido eso?
이 라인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굉장히 유리한데, 어? 이 라인? 잠깐. Hello?
Heading to that location.
Hello?
아, 옆에 있는 애는 왜 안 돼? 사거리가 좀 부족해? 아, 사거리가 조금 부족해? 저 측면 쓰고 싶은데, 측면. 저 측면 안 되나? 백은 백인데 치명타가 십밖에 안 나와. 아, 한 칸이, 옆에 한 칸이 더 없어가지고. 치명타만 나오면 쟤는 죽는 건데. 그리고 얘가 사거리가 조금, 아주 조금 짧은가 봐. 아, 조금 짧아서 얘를 못 때려. 수류탄 각이라고? 수류탄 던져도 안 될 것 같은데. 거리가 안 돼요. 아, 음, 아주 미묘하게. 아, 치명타 십 퍼센트밖에 안 돼. 근데 내려가기도 좀 그래. 계단 뒤에 숨어서 안 되냐고? 수류탄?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J'y vais tout de suite.
조금 짧을 텐데. 이건 안 터지지. 이건 안 돼요. 안 터져요. 저건 안 돼. 약간 차라리 이 위에서 이렇게 던지면 모를까. 저건 아니야. 아, 이거 누굴 쏴야 되나? 얘는 시야가 안 나오고. 하... 둘 다 치명타 십 퍼센트에 명중률은 백 퍼센트. 고만고만해. 이게 치명타가 딱 백 퍼센트 나와줘야 one shot one kill인데 이게 안 되네. 아가! 아, 구댐. 아이고, 아까운 거. 아이고, 씨, 구댐. 너무나 아깝다. 와, 씨. 저 바로 뒤에 더 있단 말이야. 저 빼야 돼.
On the move.
빼고요. 아, 너무 아깝다.
Eyes peeled, Commander.
Je reste en surveillance.
Got it covered.
들어오면 쏴버릴 거야. 들어오면 쏴버릴 거야.
I don't think we're alone out here.
왔다, 이쪽.
내려왔다. 칠십구. 치명타. Nice 구데미지. 경계 하나 더 있지요? 사십구? 야야야, 맞춰줘, 맞춰줘, 맞춰. 안 맞고요. 잘 때렸어 근데 치명타.
Ah, missed the target.
그래, 거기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것이야. 야야야, 십일 번 맞으면 안 되지. 아니지, 그건 아니지. 잠깐! 미안해!
Un homme à terre.
아이, 거지 같네, 씨. 저게 뚫리네. 아이씨. 말도 안 돼, 저게 뚫려. 아, 어떻게 저게 뚫릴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I'm on it, Commander.
왜 또 얘밖에 안 보여? 저기 더 있는데, 저. 적 더 있는데 시야가 안 나와. 좀, 좀 뒤에 있어서 그런가?
Andando.
그렇지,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보여야 정상이지. 조금 애매하다. 다섯 마리. 얘도 과감하게 갈까? 죽어버려. 하나 잡고. 돌격병 없어요 지금. 돌격이 없어. 아, 보병 안 죽었어야 되는데 보병 죽어가지고 너무 아쉽다. 수류탄을 잘 던지면, 잘 던지면 세 마리를 노출시키고 빵빵빵, 그리고 한 명이 죽을 수 있어. <laughs> 근데 둘이 남겠네. 하... 반원패는 빼야 되는데. 권총을 할까 그냥? 엄폐가 없잖아. 뒤로 빠지면 안 돼 여기서.
J'avance.
십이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딱딱딱. 의미 없고요.
Ah, j'ai raté la cible.
하... 얘는 빼야 되고 제압을 해놓자. 얘를 해놓을까? 잠깐. 얘는 하나밖에 안 보이잖아 지금. 얘만 보이잖아. 다른 시야가 없잖아. 쏴. 됐고, 다음에 얘를 제압을 걸고
X-ray locked
경계를 한다.
Explorando.
십구 퍼센트. 후.
Estoy bien.
뛰어올 때 오십일 퍼센트. 죽여버려. 그렇지.
Ya no es una...
잘했고요. 한 놈 남았다. 한 놈 남았다. 삼십구 퍼센트 살려줘. 살았다.
¡Me están disparando!
둘 남았나? 둘 남았나? 둘. 이 수류탄이 다 터트려줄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이 수류탄이 엄폐물을 터트려줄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엄폐물을 다 터트리기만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빡.
Je balance.
됐어. 정리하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Tengo que empezar a llevar la cuenta.
일댐. 일댐 부족. 칠사. 끝.
Ya no es una amenaza.
Another day, another successful operation.
아, 아쉽다. 보병 죽은 거 아쉽네요. 보병 잘 싸웠는데 그거 완음을 뚫려가지고 한 명 전사로 끝. 이 꼭 보병이 하나씩 죽어. 아깝게. 끝. 부두선은 보병의 피를 먹고 완음만 안 뚫리고 한 번만 딱 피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보병의 값진 죽음이었다. 펴펴펴.
감사합니다. 고릴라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얘 고참이었어. 상병이었다고. 상병 보병 하나 죽는 아쉬움이 있고요. 부상은 뭐 필요한 애를 땡겨가서 그렇고 얘는 좀 맞았죠. 뺑이치네. 한 대 맞고 치료받았지. 구 일 칠 일은 괜찮아요. 이십사 일이 좀 길지. 아, 고생했다. 다들 고생했다. 프린세스, 우리 공주님 죽었네. 보병이 프린세스였는데 죽었어. 기관병 홀로그램 칠십삼, 로켓병은 파세탄 칠십육, 로켓병은 대전차 칠십육, 저격병은 레인저 팔십오? <laughs> 아, 팔십사 잘했다. 잘했습니다. 쓸만합니다. 성장들도 잘했네, 이 정도면. 아, 상병 보병 죽은 좀 아쉽네요. 자, 외계인 컴퓨터를 연구할 수 있어요. 섹토이드 시체 여덟 개, 플로터가 한 개, 시맨이 다섯 개, 크살이 두 개, 엘레리움 백일 개, 합금 칠십일 개, 무기파편 열아홉 개, 융합물질 세 개, 캡슐 일곱 개, 컴퓨터 네 개, 동력원 네 개. 손상된 게 좀 있네. 이건 벽 뽀-, 뽀개고 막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팔아볼까? 판매. 플로터 필요 없어. 시멘도 지금 필요 없어. 음, 크살도 필요 없어. 엘레리움 필요 없어. 융합도 필요 없어. 캡슐 필요 없어. 컴퓨터 놔둘까? 캡슐 손상. 동력원이랑 컴퓨터 지금 놔둘까? 동력원은 팔아도 되지 않을까? 컴퓨터는 좀 놔둔다 쳐도 동력원은 팔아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컴퓨터는 놔두고 동력원은 팔아치워도 돼. 네 개면 돈이 제법 되잖아. 칠백이십칠 원. 좋아요. 그래, 보병을 보내고 칠백이십칠 원이면 그래, 좋은 장사했다.
I'm receiving you. We'll monitor that contact, but I don't think it's related to the U F O activity.
보병 미안해. 보병아 미안해. 널 팔아서 내가 돈을 마련했다. 보병을 보내고 부자가 되었다. 팔아. 섹토, 드론, 합금, 무기파편, 컴퓨터, 산탄총 딱 이렇게 남았어요. 팔백칠십구는
That hulk of flesh and metal troubles me.
uplink 건설하고
What do we risk with our own investigations into the melding of human and machine?
구멍 뚫고
Will we see a line in the sand and refuse to cross it? Or will we move forward, willing to sacrifice everything for the sake of total victory?
사관학교, 사관학교 건설하고,
I have to believe that is not our future, provided, of course, that the aliens' technology remains in the right hands.
아니야, 승강기부터 뚫어야겠다. 승강기 뚫고 발전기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발전기를 여기다 지어야 돼가지고 사관학교에다 지어야 되는데 전력이 없어. 지금 전력이 꽉 찼죠. 얘 뚫고 발전기 짓고 뭐 딴 거 건설하고 실험실, 작업실, 그리고 뭐 사관학교 이런 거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남은 돈 중에 어 일단 현재 두 명 전사입니다. 아까 훈련병 하나 죽었죠. 사드론 촉수에 그만 드론 네 마리 옆에서 와가지고 촉수 후루룩 쏘는 바람에 한 명 죽었고, 아웃사이더와 싸우다가 보병이 전사를 했고요. 현재 두 명.
그리고 시설? 증기? 이렇게 uplink 짓자고? 뭐 그것도 가능한 얘기입니다. 돈이 좀 있으니까 승강기 빨리 뚫을 수 있고 이 증기를 사용할 수도 있지. 당장 급한 건 아니고. 병사 오십 명. 이 중에 총 잘 쏘는 애도 있을 것이고 총 못 쏘는 애도 있을 것이고 달리기를 잘하는 애도 있을 것이고 이도저도 못하는 애도 있겠지. 여덟 명을 딱 데려와서 오십 명을 일단 채우고 다음에 비행기를 산다. 한 대를 산... 아 잠깐, 이거 사지마. 이거 지금 사는 거 아닌 것 같아. 어차피 월말에 싸게 살 수 있어. 안 사, 안 사, 안 사. 이거는 지금 돈 낭비인 것 같아. 병사는 싸게 데려오기가 힘든데 비행기는 월말에 위성 쏘면 싸게 살 수 있잖아. 비행기 나중에 사야겠다. 삼백육십구 원은 놔둬가지고 앞으로 생긴 돈하고 합쳐가지고 시설 건설해야지. 남은 돈은 킵하겠습니다. 남은 돈은 킵해. 아 무슨 삼월 오일에 개고생을 해가지고 보병의 목숨값으로 돈을 좀 마련했어요. 거짓말같이 멕시코가 탈퇴했다고 합니다. 시작 대륙은 잘 탈출 안, 아, 탈퇴 안 해. 보통 지금 우리가 북미잖아요.
Satellite uplink facilities at maximum capacity.
북미는 웬만하면 탈, 탈퇴 안 해.
Additional uplink required.
뭐 유럽이나, 유럽이나 뭐 남미나 주로 탈퇴를 하고 아시아만 탈퇴 안 하면 돼. 유럽이 됐든 아프리카가 됐든 남미가 됐든 탈퇴해도 되는데 아시아는 이제 나중에 이 새로운 전쟁, 주조실 프로젝트 연구에 필요한 자금, 합금, 엘레리움 비용이 감소한다. 요것 때문에 아시아만 빼고 탈퇴해도 돼요. 자, 오늘 길고 힘든 미션 부두선을 클리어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좋은 밤들 되시고 꿀잠 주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좋은 밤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꿀잠 주무세요. 잘 자요. 안녕. 바이바이.
하가.
파빠 안녕. 잘 자요.
아우, 부두선 너무 힘들어. 오래 걸리고 빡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나 네이버 티비캐스트에서 아제닉스 혹은 AxenixCAST 검색하시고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